안녕하세요. 옷장사의 보물지도 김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
이십이 일입니다.
어, 내일 동생 생일이네. <laughs> 갑자기 지금 생각, 어, 기범아 형이 널 사랑한다. 근데 얘는 방송을 안 봐? <laughs> 자, 어쨌든 어, 갑자기 뭐 동생 얘기로 빠졌는데, 자, 지난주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사실 우리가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대한 걸 살짝 분석을 해보고 이 돌아오는 주에 대해서 어떤 주식을 관심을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 말하는 코너인데, 야, 지난주 기자님 어떠셨습니까?
맞습니다. 아까 여기 차트도 잠깐 봤는데, 와, 파란 나라를 <laughs> 보아.
예. 아, 파란 나라를 보았습니다.
예.
정말 사실 지난주에 방송했을 때 그때 우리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어요.
아,
그때 아, 지금 십삼 일의 금요일이다.
예. 뭔가 이상하다.
그래, 그날 또 많이 빠졌잖아요.
예.
그래서 아, 이제 이쯤이면은 조금 이제 바닥이 잡힐 것 같은 생각을 했는데, 이야, 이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아, 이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환율. 환율이 우리나라가 오른다라는 거는 우리나라가 불안하다, 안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어, 뭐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 우리가 뭐 아직은 이렇게 댓글 읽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
그렇죠. 아, 그리고 긴급 방송도 그때 하셨잖아요, 진짜.
예. 아, 긴급 방송, 예, 했습니다.
그거, 그거 많이 보셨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게 사실 그 내용이 안 맞길 바랬는데, 금요일 날 사실 오전장에 뭐 플러스로 시작했다가 쭉 빠졌어요.
근데 너무 잘.
그거 보셨죠?
네.
보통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열 시 사이에 빠지는 게 이제 반대매매 물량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아, 반대매매가 소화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후장에 또 빠지는 폭을 보니까 와, 이거 스탁론 쓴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지난주 한 목요일? 이게 목요일자 살짝, 목요일인가 수요일인가 살짝 반등을 했죠. 이게 지난주에는 반대매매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목요일 날인가 나온 뉴스에 뭐 사백억이 반대매매 나왔다 뭐 나왔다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일단 문제는 그거예요. 이제 반대매매가 뭐 개인의 반대매매도 있지만 외국인으로 지금 잡히고 있는 게, 제가 몇 달 전에 한번 씨에프디 계좌에 대해서 말씀했었죠.
얘기하셨습니다. 예. 예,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씨에프디 계좌가 뭐 자산가들이 좀 많이 하는 거고, 뭐 열, 어, 많은 경우 열 배까지 레버리지를 쓸 수 있어요. 뭐 그러면 이제 보통 신용등급이 높은 종목은 아니겠죠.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아니면 시가총액 뭐 최상단에 있는 종목들을 아마 씨에프디 계좌로 쓸 텐데, 그게 외국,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이 증권에서 약정을 하면 그거를 이제 외국에서 하면서 이제 이자 먹고 막 이러는 거거든요. 그거를 홍보하고 뭐 하는 증권사나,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 매물이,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이게 외국인 매물이 계속 늘어나는 게 외국계 계좌를 쓰면 외국인으로 잡히잖아요. 그 소위 말하는, 예, 맞습니다. 검은머리 외국인. 그러니까 그 좀 그런 물량도 좀 있는 느낌이고, 왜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좀 집중돼서 외국인이 많이 나오는 게 멈출만도 한데 저렇게 들어오는 걸 봐서는 근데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씨에프디 계좌에 대해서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씨에프디 계좌 치면은 각 증권사에서 막 그 홍보를 해요. 뭐 하면 무슨 혜택을 주겠다. 그러니까 제가 증권사를 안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증권사는 이번에 코로나 터졌을 때 가장 수혜주는 뭐 많이 오른 주식, 주식으로 돈 번 사람 아니요. 증권사 직원이에요. 증권사 직원인데 유튜브 해갖고 막 떡상 해갖고 책 써갖고 뭐 책을 팔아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일 년 만에 막 진급을 막 두 번, 세 번을 해요. 아니면은 뭐 제가 정말 안 좋아하는 경우 어디 회사 옮겨갖고 무슨 뭐 전무로 가든지 무슨 뭐 몸무로 가든지 막 다 가요. 그거는 결국 그 사람들 배부르는 거예요. 자기네 돈으로 백 원도 투자하지 않고 증시 호황을 그 사람들이 가장 크게 누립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남의 돈.
이거 좀 말이 안 맞지 않아요?
아, 그럼요.
증시 호황에 투자자가 수익이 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홍보해주고. 그러니까 이번에 돈이 많이 몰리니까 아이피오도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 뭐 카카오뱅크나 뭐나. 왜냐면 그거에 대한 수수료 먹지. 돈 맡기면은 그걸로 이자해 먹지. 그러니까 제가 참 보면은 안타깝습니다. 이게 개인이 그래서 할 수 있는 건 제가 볼 때는 그냥 버티기 그리고 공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제가 어 좀 신경 쓰이는 또 여러 가지 부분 중에 하나도 증권회사나 아니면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말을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뭐 주식 투자가 어렵다, 개인이 못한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를 정해주는 거잖아요.
갑자기
예, 그 듣지 마는, 듣지 마세요. 그러니까 왜 그 사람들이 뭐 개인의 한계를 정해주고 뭐하고 그런 데도 많아요. 뭐 여러분 보셨죠? 이러면서 이러니까 개인이 안 됩니다 하면서 막 자기가, 그리고 막 이번에 하락장 같은 경우도 하락에 대해서 일월 달부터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일월부터 계속 하락했어요?
매번 하는 거 아니에요?
기자님? 삼천백오십부터 뭐 하락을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삼천삼백까지도 갔고요. 그, 그 안에도 막 메타버스면 보면 수익 많이 났어요.
어, 예, 수익, 예.
그리고 우리가 얘기한 뭐 메타버스 수익 많이 났지. 그리고 반도체 소, 아니, 저 뭐냐, 이차전지 소재 같은 거 얼마나 많이 났어요.
예, 수, 수익, 수익 많이 났죠. 예, 수익 많이.
근데 막 그 사람 이제 막 방송에서 서로 모시고 난리 난 거예요. 그러면 막 댓글 보면 또 역시 뭐 고수님의 말을 듣고 뭔 전무님의 말을 듣고 현금을 만들어놨어야 된다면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그 상황이 어쩌고 하, 자, 쌈 싸드시고요. 자.
예전에 그 교수 얘기하신 그, 그분 생각나네요.
아, 김영익 교수님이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외국 교수인데 이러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아, 닥터둠, 루비니.
네. 그 사람 맨날 하락만 얘기했는데 이제는 많이 찾겠네요.
예, 뭐, 그러니까 뭐, 뭐 김영익 교수님이라든지 이런 분들 맨날 그렇게 하락이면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아서 어떨까? 이렇게. 난 진짜, 진짜 진심 궁금한 거예요. 교수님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교수님이 비관론자야. 그러면은 학생들이 과연 뭘 배울까? 뭔가 항상
비관을 배워.
막 이렇게 웃을 수도 없고 막 다 침울해야 되고 경제가 안 좋은 쪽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명성은 가끔 얻지만 절대 세상을 바꾸지 못합니다.
네. 아, 그렇죠.
단기간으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회를 어, 저는 기회로 활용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차라리 테이퍼링 그냥 내일 당장 했으면 좋겠어.
음.
금리 올리고.
어,
그게 나아요. 지금 좀 팔 개월, 구, 팔 개월째 지금 뭐 테이퍼링 하네 뭐 하면서 심리적으로 흔들고 뭐하고 하는 게, 그게 누가 제일 좋아하겠어요.
예.
헤지펀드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공매도로 하방으로도 때릴 수도 있고, 선물 매도 걸어놓고 공매도로 쌓아놓고 밑에서 다시 받아먹고.
예, 예.
차라리 금리 인상 내일 당장 했으면 좋겠고 테이퍼링 하는 게 나아요. 테이퍼링에서 우리가 배운 대로 taper tantrum이 나온다라고 하면 발작이잖아요.
그렇죠.
발작은 발, 바로 단기간이에요. 차라리 그냥 한 대 맞고 말지. 막 때리려고 하다가 내일 다시 와라.
어, 제일 싫어.
어.
어, 제일 싫어.
너, 너, 너 뭐 잘못했어? 야, 내일 다시 와. 그럼 집에 가서 맨날 또 내가 뭘 잘못했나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어, 다음날까지 잠도 못 자고.
그럼 잘, 그러면 다음날 가면서 또 맞을 준비했는데, 아, 이 새끼 이거 뭘 잘못했어?
예.
마치 뭐 오빠 내가 화, 왜 화났는 줄 알아? 막 이런, 이런 것처럼 그 심리적으로.
어, 제일 무서워. 어, 어, 땀나. 어, 어, 땀나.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냥 차라리 나는 이 상황에 차라리 테이퍼링 한다라고 연준에서 아예 찍어버렸으면 좋겠고, 아예 한은에서 아예 금리 인상을 바로 해버렸으면 좋겠고, 답답합니다.
예. 음,
왜냐면 주식에서 가장 어려운 건 뭐라고 그랬죠? 제일 중요한 건 심리예요. 예, 이거는 주식시장의 심리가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
음,
그 심리 상황에 지금 우리가 최상의 시나리오로 생각했던 거에 정확히 반대로 갔다라고 그랬잖아요. 거기다가 대북 리스크 계속 나오잖아요. 미국 뭐 한미 연합훈련 때 뭐 미사일 쏘겠습니다. 원래 북한이 언, 니네가 언제 그렇게 말하고 미사일을 쐈다고. 딱 쐈으면은 아, 쐈구나, 아니면 갑자기 지진 났으면은 뭐가 흔들렸다 하면은 뭐 핵실험했구나 하는데, 그럼 군산에서 어제 지진 난 게 군산까지 안 가고 그 전에 나왔겠죠 뭐.
그렇죠. 갑자기 뭐. 음. 근데 이제 너무 속이 보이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에는 여러 가지 속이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 테이퍼링을 한다, 금리 인상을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 반영했다고 봅니다.
음,
이미 다 반영했어요. 차라리 테이퍼링 하는 순간부터 급반등 할 거라고 봅니다. 급반등은 아니더라도 계단식 상승 정도는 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속 시원하게 그냥 내일 아침에 그냥 미사일 한번 쏘죠. 정원아, 쏘자. <laughs> 지금이다. 어차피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어, 뉴욕장은 급반등했잖아요.
어, 예.
지금 나스닥 선물도 지금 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일주일
하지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월요일 날 가장 큰 리스크.
월요일 날.
반대매매죠.
아, 또, 아, 또?
왜냐면은 제가 금요일 날 이렇게 몇몇 지인들하고 통화를 했는데 증권사에서 전화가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이런 전화는 뭘까요?
준비하는 거.
증거금이 부족하니 입금을 하세요. 안 그러면 반대매매 나갑니다. 라는 전화가 장이 끝나면 전화가 옵니다.
예.
보통 그렇게 그런 전화를 많이 나오고 하면은 그때가 바닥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월요일 날 그 증거금을 입금을 못했을 경우 시장가로 매도가 나가요. 그럼 매물이 뚝 떨어지죠.
예.
그러면 이제 개인들 쫄아서 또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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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열 시부터 갑자기 축 치고 올라가서 밑꼬리 달고 올라가서 양봉을 나타낼 수도 있는 게 내일 시장입니다.
아, 오.
그러니까 반대 매매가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긴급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신용을 쓸 때가 아니에요.
어. 예, 예, 예. 아닌데.
쓰더라도 유보율을 삼백오십 이상으로 맞춰 놓으셔야 됩니다. 근데 막 풀로 때렸을 경우 하락하면은 뭐 한 오십 퍼센트 잡아놓고 한다고 그러면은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얘는 십오 퍼센트가 떨어진 거잖아요.
어, 예.
그러면은 유보율이 확 줄어요. 백사십 퍼센트 되면 반대매매 나간다니까요. 그럼 얼마나 슬퍼요.
아, 슬픈 소리 하네.
근데 심지어 초보들이 지금 신용을 때리고 있어요.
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신용을 때리고 있다고요. 그거 안 되니까 그거 메꾸려고 스탁론 전화해갖고 이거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씨에프디 계좌가 뭐 이렇게 지금도 법이 바뀌었나 모르겠는데 이게 대주주 양도세가 안 나가니까 그거를 하는 건데 글쎄요. 이거, 이것도 제 생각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이거는 죽어도 십 퍼센트 이상 안 떨어져라고 얘기했었던 것들이 죽어버렸거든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죽어도 안 떨어지는 거에 뭐 삼성전자가 십오만 원 간다고 했으니 뭐 이렇게 뭐 도그나 카우나 이렇게 다 얘기를 했잖아요. 그랬으니까 얘네들이 씨에프디 계좌에 이건 안전해 하고 때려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하이닉스 몇 프로 빠졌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졌죠.
아니, 엄청
그럼 거기서 얼마나 많은 매물이 나왔겠어요? 삼성전자 십 퍼센트 넘게 빠졌죠. 그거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매물이 누가 가져갈까요? 그거를 정말 우리 같은, 우리 같은 이렇게 소액 개미들이 가져갈까요?
또, 이렇게 못 가서
아니죠. 다 쓸어갑니다.
나중에 또
네, 이거는 뻔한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뻔한 패턴이라고 하면은 좀 우습겠지만 이렇게 경험에서 보면 이런 일은 너무 많았어요. 그동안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사실 충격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빠졌죠. 근데 우리나라는 원래 제일 많이 빠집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우리나라 주식은 하는 분들이 정말 피가 말랐어요. 미국이 올라도. 전 세계 약재는 다 반영. 아, 이번에 왜 빠진 거야? 하면 뭐 과테말라에서 뭔 일이 일어나고 저기에서 뭔 일이 일어나고.
<laughs>
아, 우리나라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그 정도로, 예, 뭐, 뭐 어디서, 어, 뭐, 뭔 이유를 찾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러니까 원인을 찾으려니까. <laughs>
왜냐면은 발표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아, 도대체 우리나라는 왜 떨어지는 거야 하면은 김정은이 어, 뭐, 뭐 어디 간, 뭐 저, 연락이 안 된대요. 막 이런 얘기 할, 해야 되거나 뭐, 예, 그런 적도 있었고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아, 맞아요. 예, 그런 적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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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 빠졌나 보면은 푸틴이 말해서 떨어졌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근데 우리나라가 원래 그만큼 변동성도 심하고 빠르잖아요.
음,
모든 걸 빨라요. 근데 지금 와서 무슨 뭐 선반영했다? 아우, 진짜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 진짜 무슨 선반영을, 선반영이면은 아, 정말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선반영이 뭔 뜻인지 모르나 봐. 뭐 이제 와서 떨어지니까 이미 선반영에 있었다, 뭐 했다. 그러면은 사표 내야지. 선반영이었는데 왜 의견을 제시하고 팔 개월 내내 얘기하다가 아, 많은 게 선반영돼 있었고 뭐하고 앞으로 악재. 아, 정말 뭔 얘기하다 내가 이렇게 어려웠지?
아니, 이제 이게
자, 댓글을 읽으려고 하다가 내가 지금 이렇게 됐네요.
지난 지난주 그 뭐지 금요일 날 긴급 영상 때문에 한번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답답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월, 그러니까 다음 주 초에 리스크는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 한미연합훈련 전이고 거기다 우리 성김 그, 그분이 오셨잖아요.
예,
거기다 저 러시아에서도 이제 북핵 전문가가 왔죠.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환율이 이렇게 폭등한다라는 거.
네.
근데 요, 요즘에 한 김정은이 되고 나서부터 옛날에 십 년 전에는 미사일 쏘면은 폭락하고 했어요. 근데 뭐 그게 뭐 음모론으로 들어가자면 이제 뭐 이렇게 간첩들이 선물 매도를 때려놓고 미리 해갖고 뭐 걔네들이 뭐 그걸 한다. 근데 말은 되잖아요.
아, 그쵸. 근데
뭐 지금 같은 경우 예전처럼 뭐, 뭐 넘어와서 강화도 어떤 자리에다가 뭐 돈 묻어놓고 가겠어요? 옛날에 그랬잖아요. 아시죠?
드보크라고 이렇게 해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전에나 그랬지 지금 같은 경우 그러냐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미사일 쏘기만 하면은 이거 뭐야 하고 딱 보면은 갑자기 속보로 이제 뭐 미사일을 동해상에 발사했다 뭐 했다 하면은 그냥 뭐 그냥 수십억 수백억씩 땡길 수 있으니까 걔네들이 그렇게 해서 뭐, 뭐 간첩이 뭐 자금을 마련했다라는 뭐 그럴싸한데요.
아,
꼬리에 꼬리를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가? <laughs>
꼬꼬무는 <laughs> 꼬꼬무 쓰리는
어쨌든 우리가 그래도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항상 이렇게 바닥이다라는 거 그리고 끝이다라는 건 새로운 시작입니다.
맞습니다.